맞아요. 그때 저 유니크 진짜 너무 왜 귀해서 봤는데 제가 복귀하니까 유니크 세트를 주던데요?
<laughs> 진짜 템 없는 거랑 있는 거 존나 차이 나가지고.
네, 막 타라 할 때는 Demolition 없으면 타라 하지 말라고 막 그러고 각 캐릭터마다 좋은 유니크 하나씩은 꼭
블리자드 기어 퀘이크 프레.
데몰리션도 5만원짜리였어.
<laughs> 그 파는 사람도 있고.
가격 개떡막했지.
이 정도면 괜찮다.
제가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조육보다
제발 카를만 안 날라와라.
신캐 있네?
근데 신캐 안 하면 간첩이라던.
신캐가 워낙 사기라. 윌라드다. 윌라드 물었다.
이 정도면 괜찮다.
뭐야, 얘 방이야. 얘 방이야.
하나 퍼즈, 하나 퍼즈.
아, 미치.
윌라드 일단 개피요.
한 명 잡았고요.
뭐야.
쟤네 다 막으러 오는데?
1번으로?
레나 금강새 조심.
건곤청기.
아,
사클 먼저 샀네.
1번으로.
1번 가자.
막기가 좀 애매하다.
네, 못 막아요. 고각에다가 레나 카르.
윌라드가 방이었어.
칼을 날아가요. 신캐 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림 먹으러 가네. 윌라드 한마 다운. 신캐 조심. 윌라드 다운.
윌라드 그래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필요 없어요.
오케이, 컷.
아, 너무
레나 공인 것 같은데? 계절로 가요.
아직
칼을 컷.
모든 것이 완전.
그래도 PC방에서 저렇게 소리 지르는 사람이.
우리 휴톤 피가 없다.
이거 잡을만 하겠는데?
윌라드 다운.
사이클론.
와, 핵펀치 죽었다.
와, 아깝다. 신캐 개딸피.
아, 트룹 개피요.
오케이. 트로퍼부터. 타나토스 조심. 트로퍼 개쌉 개피. 레나 기어. 트로퍼 필. 먹힘.
일장방이다, 일장방.
오케이. 아깝다. 여기 뒤에도 뭐 내려오고 있거든요.
응, 삼정각이 2링이고.
칼을.
아이씨, 저거 너무 아까워가지고 먹었는데.
와, 이게 왜 빨려 들어가네?
저 사이드로 들어갈게요. 아, 아깝다.
딸피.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저 이제 죽음. 앞에.
뭘,
레나 1장 방이에요.
네. 나이스.
나이스.
여기 뭐 있다. 칼을.
체력 비례라 가지고 윌라드 뒤졌구나. 풀핀데.
아, 카를로스 엄청 깝깝거리네.
쟤네 오른쪽 오면 우리 왼쪽 가고. 트리 갔다.
얘도 온다.
갔다, 갔다, 갔다.
1번? 아, 3번?
네네. 안 오거든요, 아직.
제가 그럼 새끼를 볼게요.
아직 안 옴, 아직 안 옴.
이 정도면 뭐 어디야?
빠지는 중. 윌라드가 가운데 라인 밀었어요. 고각으로 가운데 낚시하는 거 조심.
아, 근데 저기 신기 너무 아픈데?
이거 trooper 싸움 할 거거든요. 왼쪽 미리 자리 잡자. 레나가 레이더네.
이거 밀고 올게요.
오케이.
누가 나를 불렀나?
그럼 내가 레나 진입할 때,
칼을 잡으러 갈게요.
어, 여기 앞에 드림.
트레디고.
손이 일로, 일로.
1인공, 트레디
제가 저쪽 볼게요.
안 돼. 카를로스 공 안 맞았는데.
아, 이거 왼쪽에 레나 있는데.
네.
아, 이거 못 잡은 거 좀 아쉽네.
레나 고.
드래기 피 얼마 없어요, 휴토님. 핵펀치.
근데 지금 세 명이 뭉쳐 있어가지고 빼야겠다.
온다.
나 빨리 일로 와야 되는데.
봐야봐, 봐야봐. 나이스.
아!
한 명 잡았고.
나이스 하나 컷. 아직 나쁘지는 않아.
아, 저거 너무 너무 세, 인간적으로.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깼다. 파죽.
와, 피. 아이고, 수고야.
항상.
윌라 공이네.
윌라드 공이라고요?
빨리 와줘.
아,
네, 공 맞아요, 제. 처음만 안 돼.
빨리.
오케이. 윌렌 충가. 그거 우클릭.
내 흥미를
조심.
누워있어가지고 이거 힐 안 갔네.
아, 저게 말이야, 방구야.
휴토님 쪽 애들 많이 갔어요.
아, 이거 너무 너무 땡긴다.
드래기 왼쪽 상단. 일단 까면 피 좀 채웁시다. 뒤로 빼야 신캐니.
이 정도면
칼을 날아왔거든요. 조심.
카드 공 없어요.
먹은 것 같은데? 여기 윌라드 누워서.
이렇게 빼고 가야 돼요.
티엔 죽는다.
아, 죽쳤나 보네.
잡았어요?
나 근데 스페가 없는데.
우클릭이 나이스.
어? 살아서 맞았다. <laughs> 진짜 얼떨결 나던.
티티티티티티.
아, 저 신캐 너무.
<laughs>
근슈 달려있구나.
나이스 컷. 필.
아, 근데 극혐이다.
내 흥미를 끌어.
근슈 달려있는 거.
근슈 원슈 풀슈아에.
레나?
와, 저 때문에 3초 나중에 가야겠다.
레나?
조심하세요, 까면. 레나
앞에 윌라드 있어요.
오케이.
안 돼, 개피!
둘 다 필.
그 가운데 쪽으로 일로 오시면 안 돼요, 이거.
둘 다 필. 윌라드 개딸피.
신님 따였다. 어?
어?
옆에.
윌라드 개피였는데.
진각?
윌라드 컷.
그렇지.
가끔이 어때요?
아.
애플이네.
레나 내가 볼게요.
잡기, 착착착. 진각?
엘프 계속 봐주시면.
뭐?
엘프, 앞으로, 앞으로.
네 운명은 정해졌어.
어? 고맙다.
죽었다, 이거.
휴터님 조금만 버티세요.
이거 계속 레나가 내가 보고 세토님이 신캐 보는 게 좋았을 것 같은데. 나이스. 레나 개피. 카를로스 윈드러너 빠졌고. 스킬 다 빠진 카를.
아, 제발.
천천히. 천천히 내려오면서 천천히 해요.
아, 옆에 카를로스 있을 것 같은데.
피 채우면서 트록 갑시다. 트로퍼 당길게. 얘 잡자.
이 정도면
얘 까면 피 너무 없다. 피 채우자. 타워 살짝 압박 한번 받고 싶긴 한데. 위에 시야는 제가 보는 중.
이 정도면
칼을 캐러 왔네?
카를로스.
제가 막으러 갈게요, 칼을.
얘 이제 낙하할 것 같은데.
낙하기 전에 때리면 돼. 물었다. 칼을 컷이야.
그래, 잘하고 있어.
약해져서 돌아와.
진짜 엄청 까분다.
낙하기 전에 조져버리기. 없네. 버프 끝났거든요. 조심하세요. 우리 공은 다 있네.
저희 탱커 지금 겹쳤어요.
작품이 멋지네.
스킬로 갈게요.
오케이. 일단은 오른쪽 지키고 있는데 아무도 안 해요.
가운데 윌라드요.
오케이. 신캐 오른쪽. 신캐 보는 중. 오케이.
나이스.
뒤에. 뒤에.
빵유니?
일단 드리커. 뒤조심. 타나토스.
뭐야.
저 신캐 보고 있을게요.
닿는 범위가 아니었는데.
방관. 그렇지.
타워 깨지지. 오케이. 제가 체크하면 되겠네. 빠질게요. 일로는 안 빠져지네. 신캐가 칼을 까비 안 맞았네.
아깝다.
왼쪽 사이드 칼을 새길 칼을 있어요. 레나 다이브. 3인공, 3인공, 합선 3인공, 합선 3인공. 지렸다, 다 컷이다, 이거. 3인공 개지렸고.
잡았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TN 3인공.
4인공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3인인가 4인인가?
3명 거인가?
아, 320, 320.
궁극기 한 방에 터뜨렸다.
레나가 던져가지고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앞에는 레나, 뒤에는 승철이.
이 정도로는 절대
<laughs>
나이스, 나이스.
뒤에 나이스였다.